저희가 그 로드 에프씨라는 단체에서 조금 이렇게 많이 도움을 받고 있어요.
오. 예.
그래서 거기 체육관 가서도 운동을 많이 하고, 그리고 저도 어, 종합격투기 시청하는 거를 원래 좋아했어서 어, 자주 이렇게 시청을 했었는데 이번에 역할을 맡게 되면서 조금 더 어, 심도 있게 보게 됐던 것 같고, 이제 격투기 선수들도 다 기본 베이스가 있거든요.
네.
근데 동만이 같은 경우는 태권도가 베이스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 그런 동작들이 다 좀 디테일이라고 생각해서 좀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고 거기에 맞게 뭐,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격투기 선수들 몸이 엄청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거기에 따라가라도 한번 보려고 이렇게, 어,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럼 상반신 노출도 있잖아요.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기대하겠습니다. 네. 김지원 씨, 뭐 어땠습니까? 뵀으니까 박서준 씨 봤을 때 어땠습니까? 상반신, 네.
제가 저도 모르게 엄지를 지금 잠깐 들었는데 <laughs> 되게 많이 노력하셨고요.
오케이. 네. 예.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